사르밧 과부 편. 사르밧 과부 그녀는 유대인이 아니고 페니키아인이었습니다. 지중해와 가까운 시돈 땅 사르밧이라는 곳에서 어린 아들을 키우며 살아가는 과부였습니다. 기근으로 인하여 굶주림에 직면한 이방 여인이 선지자의 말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기적을 거듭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시돈 땅 사르밧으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십 절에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가로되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그녀가 물을 가지러 가는데 그는 다시 그녀를 불러서 빵 한 조각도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굶주리는 아들에게 마지막 빵을 만들어 먹이려는데 웬 나그네가 나타나서 정신 나가는 말을 할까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자가 대답하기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빵이 없고 다만 통에 밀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두엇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그 여자는 자기의 사정을 솔직히 말했는데도 남자의 대답은 시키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 남자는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먼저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땅에 비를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밀가루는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않을 것임이라고 말합니다. 이 남자의 말을 들으면 속에서 불쑥 화가 치밀어 오르고 반박하지 않을까요? 아니, 당신은 누군데 내가 죽기 전, 직전인데 내 마지막 것을 먼저 달라고 하느냐며 그녀가 독한 말로 낯선 사람의 무정함을 저주하거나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했습니다. 여인은 마지막 빵을 만들어서 그 사람이 먹도록 했습니다. 그녀는 이 나그네가 이스라엘 땅에서 온 엘리야 선지자인 줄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 과부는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기적을 계속 목격합니다. 과부의 적은 믿음의 순종은 아들과 자신뿐 아니라 엘리야에게도 피난처를 제공했습니다. 마침내 비가 내려 땅을 되살릴 때까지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큰 원수인 이세벨이 태어난 땅에 사는 가난한 여인을 택하셔서 자신의 보호처로 삼으셨는지 의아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십칠 절에 또 이 일 후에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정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사르밧 과부는 또 한 번의 시련을 겪으며 믿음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엘리 선지자를 향하여 자기 죄의 심판으로 생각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엘리야가 그 아들을 달라하여 아이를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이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녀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목격한 최초의 여인이 되었고 하나님 사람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은 진리라고 고백합니다. 극심한 어려움을 겪어낸 한 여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믿음이라는 마음의 보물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이나 예비하심을 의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작은 믿음의 순종이라도 예상치 못한 도움은 바로 필요할 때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 과부들을 불쌍히 여기고 돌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가난한 자들과 고아, 과부들에 대한 무관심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라고 책망했습니다. 오늘날처럼 풍요로운 사회에서 자신은 가진 것이 부족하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당신이나 혹은 누군가 사르밧 과부처럼 자신의 어려운 형편을 솔직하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기적적인 공급자이시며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난날 당신을 위해 준비해 주신 모든 방법과 앞으로도 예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삶을 사세요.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한 생각들은 소중한 감정적 에너지를 낭비시키며 걱정은 상상력의 힘을 부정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선하심을 구하며 주변 환경을 사랑하며 기도와 감사함으로 시작하세요. 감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느끼게 됩니다. 불안 때문에 간절한 부탁을 하려고 성급히 달려가는 대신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안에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어떤 상황에 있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을 기억하세요.